과거, 우주란 누구나 꿈꾸지만 아무나 도전할 수 없었던 미지의 영역이었습니다. 국가 주도의 우주개발에서 민간 주도의 우주산업으로 변화 중인 뉴스페이스 시대, 우리는 무엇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제조업의 나라로 불리는 독일 역시 뉴스페이스 시대에 맞춰 항공우주 관련 기업 육성에 공을 들이는 중입니다. 이곳은 독일 항공우주센터로 독일의 항공우주, 에너지, 교통을 연구하는 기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스카우트 로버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스카우트 로버란 외계 행성의 분화구, 동굴 등 험한 지형을 탐사하기 위해 개발된 로봇을 말합니다. 이렇게 개발된 로버를 지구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연구 중이죠. 로버 개발을 우주가 아닌 지구에서도 활용한다? 좀 생소하죠? 하지만 우주 개발을 위한 기술들이 지구를 좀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건 역시 사실입니다. 우주의 험한 지형을 극복하기 위한 스카우트 로버를 지구 환경에 적용한다면 사람이 가기 힘든 위험한 재난지역이나 환경에 투입해 인명피해를 줄일 수도 있고 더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 수도 있죠. 초속 1.7m의 속도로 최대 6kg의 무게를 적재할 수 있는 달 탐사 전용 로버는 우주 개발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술입니다. 사람 대신 제일 먼저 투입되어 미지의 별을 탐험하는 것. 그렇기에 가장 첨단의 신기술을 탑재하게 되는 겁니다. 우주로 가기 위한 인류의 노력은 다양한 신기술들을 개발해냈습니다. 인류의 우주산업 기술 개발은 우주를 향해 있었지만 그 노력을 통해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의 환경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킨 셈이죠. 우주 개발의 역사는 생각보다 매우 오래전부터 시작됐습니다. 미국과 구소련의 경쟁으로 시작된 우주 개발은 학술적 목적으로 시작된 탐사로 이어졌고, 이런 우주 개발에는 천문학적인 돈이 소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Ignition sequence start.
때문에 선진국, 강대국의 지원을 등에 업고 나사, ESA 같은 기관들이 우주 탐사를 주도해왔지만 최근에는 민간, 통신위성 등 기업들이 우주 개발에 가세하며 뉴스페이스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우주 사업에 뛰어드는 기업들이 늘어나는 중입니다. 대전에 위치한 이 기업은 발빠르게 로켓 노즐 연구 개발에 성공한 곳입니다. 한국은 최근 순수 국내 기술로 발사체를 성공시켰는데요. 그 발사체 로켓 노즐을 3D 프린팅 방식으로 금속 분말과 레이저를 이용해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스페이스X와 같은 스타트업들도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도 많이 생기고 있고, 또 그런 해외 스타트업을 중심으로 3D 프린팅 기술을 도입하는 움직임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시장에 진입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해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자체적으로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에 이르기까지 금속 3D 프린터에 들어가는 모든 핵심 기술을 연구 개발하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은 직접 분사 적층 공정 방식의 금속 3D 프린터 성능을 최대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국공학 한림원이 2025년 한국을 먹여 살릴 100대 기술로 선정하기도 했죠.
근데 여기에 지금 보면 마이너스 20도라고요.
DED 방식은 고출력 레이저빔을 조사해 순간적으로 금속 표면에 용융풀을 생성하고 그 안으로 정밀하게 제어되는 금속 분말을 공급해서 형상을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분말 상태, 공기 환경 등 다양한 요인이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실시간 용융풀을 모니터링하면서 레이저 값을 변경할 수 있고 적층 높이를 제어해 보다 안정적이고 우수한 기계적 물성을 지닌 금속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단 한 가지 부품을 제작하더라도 이중 소재 사용이 가능한 점도 이 기술의 특징이죠. 로켓 노즐을 보면 두 가지의 재료가 그라데이션처럼 섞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노즐 양쪽이 서로 다른 온도에 적합한 소재가 되고 중간에 경계가 없어서 하나의 덩어리처럼 만들어질 수 있게 된 겁니다.
항공우주용 지금 노즐로 이제 컨셉을 잡아서 제작한 제품이고요. 이제 이종 소재를 이용해서 그 FE 계열과 구리 계열의 합금을 이용해서 제작한 샘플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두 개의 소재의 그 특성을 이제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소재의 함량에 따라서 이제 바꿔서 적층함으로써 이제 소재가 서서히 이제 성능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상을 완벽하게 제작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세계에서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뭐 다른 이제 연구소나 이제 다른 실험하는 방법은 이제 좀 더 벌크한 소재를 만들어서 이제 제작하다 보니까 저희보다 훨씬 많은 비용과 이제 시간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로켓의 노즐은 연료의 연소와 분사가 동시에 일어나는 곳으로 높은 온도를 견딜 수 있어야 하는 만큼 그에 맞는 적절한 소재를 사용하는데 그동안 구리, 텅스텐, 탄소 섬유 등 다양한 소재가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은 두 가지 이상의 소재를 사용한 복합 소재 로켓 노즐을 개발해 최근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죠.
복합 소재 노즐이란 두 개 이상의 소재를 합금의 형태가 아닌 노즐의 양끝에 적용하는 방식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노즐의 중앙에 소재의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두 금속의 비율을 점차 다르게 하여 노즐을 생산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노즐의 각 부분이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짐으로써 로켓의 연료가 주입되는 부분과 분사되는 부분에 모두 적합하게 만들어지게 되죠. 두 가지 서로 다른 소재로 제품을 완성한 후에는 검수 작업이 이어집니다. 두 가지 소재가 합쳐지는 중간 부분에 생길 수 있는 크랙을 검수하는 것도 중요한 과정입니다.
지금은 저희가 이제 3D 프린터로 이제 제작한 그 다양한 함량이 들어있는 샘플에 대한 조성 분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장비로 만든 게 얼마나 정확하게 만들어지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 작업이 필요하고요.
서로 다른 화학적 성분을 가진 두 종류의 소재를 하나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체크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종 소재가 들어가게 되면은 알 수 없는 부분에서 이제 화학적 결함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결함을 미리 그 샘플단에서 예측함으로써 실제 제품에서 이제 적용할 때에는 이러한 결함이 있는 함량을 제외한 상태로 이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미리 연구단에서 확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금속 원료를 매우 정밀하게 최대 6종류까지 혼합할 수 있는 기술. 하나의 부품에 영역별로 최적의 소재를 활용하는 다중소재 제조 기술을 통해 우주로의 길을 열어가고 있는 기업. 이런 도전을 토대로 우주항공산업에 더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저희가 이제 DED 기술, 3D 프린팅 기술로서 어떤 수준까지 이제 어떻게 다양한 그런 우주 산업의 부품들을 제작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부품들을 제작을 했다고 하면, 지금은 그런 홍보 사례들을 바탕으로 해외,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그런 문의가 오고 있어요. 실제로 뭐 미국의 유명한 우주 스타트업이라든지 뭐 싱가포르, 대만 이런 다양한 나라들에서 이렇게 부품 제작에 관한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 실제로 최근에는 뭐 스페인의 한 기업에서 저희에게 이런 우주 분야의 부품을 제작해달라라고 의뢰해서 성공적으로 이제 수익을 올리고 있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이제 로켓을 한번 발사하는 것만이 중요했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더 보편적으로 로켓을 그리고 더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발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이 이런 시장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고, 그렇게 시장이 개화하다 보면 앞으로 더 많은 플레이어가 이제 참여하면서 꾸준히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세계 유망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가 예상한 우주산업 시장은 2030년 5,995억 달러, 2040년에는 약 1조 달러로 급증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산업 투자 규모에 있어서 우리나라는 아직 부족한 수준입니다. 최근 발사체 성공 등 뛰어난 기술력을 감안할 때 보다 많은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주기술은 이제 현대산업의 새로운 축으로 부상하고 있지만 우리의 기대는 단순히 시장의 규모가 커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 조선, 자동차, 건설업이 그렇듯 우주 발사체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기계, IT, 소재, 화학 등 사실상 현재 존재하는 모든 과학기술이 총동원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뉴스페이스가 반드시 첨단 과학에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 시즈오카현에 위치한 한 식품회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도로가에 위치한 크지 않은 식품회사. 이곳을 주목한 이유는 뭘까요? 이곳은 1948년에 창업해 해외에 참치와 통조림류를 수출하던 곳이었는데요. 현재는 뉴스페이스 시대에 작지만 다양한 분야의 우주산업의 일환으로 우주식품 통조림을 개발, 수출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そうですね、今はですね、レギュラーで6種類、タレ味、塩味、柚子胡椒味、ガーリックペッパー味、うま辛味、塩レモン味で、今数量限定で白トリュフ味っていうのを発売して、全部で7種類のフレーバーがあります。焼き鳥は始めたのは、1970年の12月に焼き鳥タレ味を発売しまして、それから国内販売を始めた形になってますね。
한국보다 앞서 우주산업에 뛰어든 일본의 경우 다양한 우주산업 관련 회사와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주음식도 그중 하나입니다. 일본의 우주음식은 자체적으로 매우 까다로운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무중력 상태의 우주로 보내질 음식이기 때문에 고압을 견딜 수 있어야 하는 건 기본이죠.
書類以外にもかなり大変でして、やっぱり賞味期間が1年半ないといけないっていうところがまず一つ。あとは、宇宙空間に飛ばす時にですね、高圧に耐えられるっていうこと。あとは高温である、高温にも耐えられる、低温にも耐えられるっていうことで、その全ての条件を満たしてないと宇宙日本食としては認証されないということで、結構厳しい条件になってますね。
이 회사가 우주음식 생산에 나선 이유가 뭘까요? 한 우주인이 우주에서도 일식을 먹고 싶다고 말한 게 계기가 되어 우주 음식을 생산하기 시작했다는데요.
우주에 대한 열망과 호기심이 기업의 새로운 도전을 이끌어낸 재미있는 사례라고 보여집니다.
やっぱりですね、宇宙空間で宇宙飛行士さんが食べてるものとですね、同じものを食べたいっていう気持ちはあると思うんですけども、なかなかそういったものをですね、手にする機会ってないと思うんですけど、うちの商品はですね、市販されてるものが全く同じスペックなんで、もうそれを食べられるっていうだけでかなり皆さん喜んでいらっしゃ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우주는 인류에게 늘 수수께끼였고 알고 싶었던 미지의 세상이었습니다. Old space에서 new space로, 국가에서 민간으로 우주 개발과 도전의 주체가 바뀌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런 작은 식품회사도 우주 산업에 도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高いですね。なんか JAXA さんの宇宙ミッションもやっぱり中小企業さんの結構集合体みたいなもので成り立ってるっていうところで、うちも何かやれることがあるんじゃないかっていう思いで、こういったことに参加してるんで。
뉴스페이스 시대의 우주 산업은 크고 웅장한 부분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작고 흥미로운 분야도 많습니다. 우주식품, 우주복 등 분야도 다양해지고 일본의 우주 음식은 일반인들도 많이 찾는 인기 상품이 되었습니다. 편의점에서는 우주 음식 가라아게를 판매하고 우주 음식이 궁금한 일반인들은 손쉽게 음식을 구입하고 맛볼 수 있죠.
宇宙で食べる。どうなったしかも。
뉴스페이스의 시대, 우주가 그만큼 우리에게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는 위치와 기후적 특성으로 인해 전통적으로 농업보다는 목축업이 유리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스코틀랜드는 최근 뉴스페이스 시대에 들어 여러 우주과학 선진국과 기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 글래스고 지역은 많은 기업들이 우주 발사 실험을 하는 곳입니다. 우주 산업의 민간 투자 유치가 활발해지면서 다양한 우주 스타트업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스코틀랜드에 위치한 작지만 강한 우주 스타트업을 만나볼까요?
AltaRange is a space technology company. It's based in the west of Scotland and it develops ground-based tracking and telemetry antennas. So these are antenna systems that track rocket launches while they happen for communications, for safety and for commercial viability.
거대한 격납고 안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이것은 바로 안테나입니다. 지상용 원거리 추적 안테나로 발사된 로켓의 위치를 추적하고 교신하는 안테나죠.
So you can actually move this around.
Well, if you don't have it in your lab, I'll step down.
로켓이 발사되면 위성 안테나가 로켓의 위치를 추적하고 로켓으로부터 다양한 데이터를 전송받게 되는데 이를 확인하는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The way it works is that the ground station actually will be able to follow, say, rocket launches and, say, satellites in the sky. We will be able to provide feedback and data towards our clients. I wish we had this.
갈수록 늘어나는 우주 산업 시장. 민간 기업은 우주 개발을 통해 이동통신, 우주여행, 광물 탐사 등의 사업을 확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Yeah. Just over on the grass there, I think.
Yeah.
Yeah.
Well, on the hard, into the grass.
Yes. Well,
영국의 우주발사기지 건설 계획은 스코틀랜드의 위성산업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영국 스코틀랜드가 2030년까지 약 2,000기의 위성을 발사할 계획입니다.
what? There's 2D class. I mean, I could fire it from here, but yeah, whatever.
테스트를 통해서 안테나와 로켓이 잘 교신을 하는지는 지상 컨트롤 센터에서 확인하며 진행 과정을 살피게 됩니다.
So this is an example of the kind of rocket that we might use for testing. So the antenna needs to be tested, and we need real objects to test, things that go very fast, things that go a long way. So this small rocket today is going to go about 800 meters high, which means it's a good height to test, and it tests the tilt and the actuation of the antenna.
전 세계 우주산업은 이제 민간 기업이 참여하는 1단계를 거쳐 필요한 장비 공급을 민간 기업이 해결하는 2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업이 중심이 되는 뉴 스페이스의 시대. 우주산업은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가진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발사를 마친 로켓이 보내올 다양하고 거대한 정보들은 우리가 우주로 나아갈 새로운 초석이 되어줄 겁니다. 진정한 뉴 스페이스의 시대란 우주가 멀지 않은 일상이 되는 시대일 겁니다. 거대한 국가 정책으로 계획하는 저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일반 대중이나 국민들도 우주를 좀 더 가깝게 여기고 작지만 강한 우주 관련 스타트업들이 투자를 받아 우주로 나아갈 수 있는 시대. 그리고 일반 대중들도 우주 산업에 직접 투자도 하고 수익도 내고 그 기술 발전을 함께 누리는 시대 말입니다. 뉴스페이스는 비단 우주 산업의 벽을 낮추는 것만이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와 기술을 가진 기업들의 참여로 우주 산업의 범위가 넓어지는 효과를 보여주며 산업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뉴스페이스의 이 같은 파급력의 원천은 정부기관 중심의 우주산업에서 탈피한 민간 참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에 학교들도 참여하고 있죠. 독일 브레멘 대학에서도 매우 과감한 연구와 실험을 통해 거대 기업들의 주목을 받았는데, 바로 맘바라고 이름 붙여진 인간의 달 거주 실험 및 벤처 육성 프로그램입니다.
Ja. Und das Ziel von Mamba ist, ein Habitat so zu entwickeln, dass man es tatsächlich auf Mond und Mars aufbauen kann. Also es geht nicht darum, dass wir das wirklich selber bauen und es fliegt dorthin, sondern es geht darum, das zu entwickeln, sich die Systeme anzuschauen, die Untersysteme auch mit den Menschen zusammen, die dann da drin wohnen sollen, zu entwickeln, zu schauen, dass sie sich da drin wohlfühlen, dass die Systeme miteinander funktionieren und dann das eigentliche Bauen, das übernehmen dann Unternehmen oder Institute, die das besser können als wir.
브레멘 대학교의 우주기지는 높이 약 6m의 원통형 구조로 내부 직경은 5m에 이르는 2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기지의 벽 안에는 거주자들의 생명을 유지시키기 위한 기본적인 설비들이 들어있죠. 1층은 실험과 연구를 위한 공간인데요. 기지 내부의 압력을 유지하기 위한 차폐문 또한 1층에 위치하게 됩니다. 2층은 거주자들의 생활 공간으로 휴식과 여가 활동 또한 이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기지의 맨 위쪽은 창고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죠. 기지는 모두 6명의 인원이 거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Genau, also unser Schwerpunkt für Mamba ist, dass wir uns wirklich das Habitat selbst anschauen. Und wenn ich mir überlege, wie die Bedingungen auf dem Mond und auf dem Mars sind, das sind ja extreme Umweltbedingungen. Also ich habe sehr niedrigen Druck, ich habe Weltraumstrahlung, ich habe eine Atmosphärenzusammensetzung gerade auf dem Mars, die für Menschen toxisch ist. Und das muss das Habitat alles von den Menschen abhalten. Das Habitat muss dafür sorgen, dass die Menschen im Inneren selbst unter extremsten Umweltbedingungen überleben können. Aber gleichzeitig, <laughs> also das ist so die ingenieurwissenschaftliche Herausforderung, aber auf der anderen Seite, Menschen fühlen sich natürlich nur wohl, wenn sie auch in einer Umgebung sind, in der sie sich wohlfühlen können. Also ich kann sie nicht einfach in eine Sardinenbüchse stecken. Als Ingenieur würde ich ganz anders bauen, wenn ich ein rein technisches System baue, aber dadurch, dass Menschen drin wohnen, müssen wir auch viel mit Architekten, mit Psychologen zusammenarbeiten, um eben sicherzustellen, dass dieses Habitat, was wir da entwickeln, nicht einfach nur funktioniert, sondern auch für die Menschen lebenswert ist.
모의 실험이 완료된 후 최대 6명의 과학자들이 달과 같은 환경을 재현한 실제 조성된 실험기지 모듈 내부에서 동시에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지질학, 재료과학 및 우주생물학과 관련된 1년여에 걸친 실험이었죠.
Genau, also beim HI-SEAS-Experiment oder bei der HI-SEAS-Simulation, da ging es wirklich primär um psychologische Fragen. Da ging es um Fragen wie entwickelt sich die Gruppe? Weil ich habe eine relativ kleine Gruppe aus 5, 6 Personen und die sind abgeschnitten mehr oder weniger von der Außenwelt, in Isolation, auf diesen engen Raum begrenzt und unter extremen Bedingungen. Und das über einen längeren Zeitraum, in unserem Fall ein Jahr. Und das macht natürlich was mit der Gruppe. Und die Frage ist eben, wie entwickelt sich die Gruppe? Wie kann man der Gruppe über diesen langen Zeitraum helfen, dass sie gut als Team funktionieren?
이 도전적인 실험은 우주 공간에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신체적, 심리적 변화를 모두 보기 위한 실험이었습니다.
Genau, also was wir aktuell machen, wir sind ja in einer größeren Initiative eingebunden, Humans on Mars. Und da ist so die große Fragestellung nicht so sehr, wie bringen wir Menschen zum Mars, sondern wie können wir diese Menschen dort langfristig am Leben halten. Wie können wir möglichst die Ressourcen vor Ort nutzen, um die Menschen dort zu versorgen, um eben nicht mehr abhängig von der Erde zu sein oder so wenig abhängig von der Erde wie möglich. Und wie schaffe ich das Ganze aber, also die Ressourcen auf dem Mars zu nutzen, um Menschen am Leben zu halten, ohne dabei den Planeten selbst zugrunde zu richten? Weil was wir natürlich nicht wollen, ist, dass dann in 2, 3 Generationen die Menschen einen Planeten vorfinden, der mit dem ursprünglichen Mars, so wie wir ihn heute kennen, überhaupt nichts mehr zu tun hat. Also deswegen so diese Nachhaltigkeit, also nachhaltig mit dem, oder den, die Exploration und Besiedlung des Mars so voranzutreiben, dass es möglichst nachhaltig ist.
브레멘 대학에서는 우주 탐사 및 우주기술 개발을 목적으로 설립한 과학기관을 운영하며 우주 탐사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달 환경 거주 실험이나 우주 탐사 기술개발센터가 정부나 국가기관이 아닌 대학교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뉴스페이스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은 브레멘 대학교의 응용 우주기술 및 미세중력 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화성의 환경을 구현해 화성을 탐험할 로버를 연구하고 있죠.
A team of Coyote 3 rovers that we have here. And the environment that we see is actually the planet Mars. And our objective here is to explore this environment for certain minerals or resources that we try to look for on Mars. So this is also one as part of one of the seed projects under the Humans on Mars initiative. The project is called Human Integrated Swarm Exploration. For the moment in the simulation, you see that blue cube over there, and that blue cube is what, yeah, they've found now. Hopefully, yeah. So these kinds of cubes are placed randomly distributed around this environment virtually, and they need to move around and strategize amongst themselves what kind of trajectory, what kind of exploration plan is most optimal for finding these cubes.
브레멘 대학교는 우주 관련 창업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민간이 우주 개발의 주역이 되는 뉴스페이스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The strategy going on right now is a random exploration strategy.
뉴 스페이스의 시대, 우주는 이제 꿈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누구나 우주 산업에 도전할 수 있고 또 참여할 수 있는 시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우주를 올려다보며 가슴 벅찬 감동을 느끼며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만 또 어떤 이들은 이미 우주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미래를 설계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무한한 우주가 결국 인류의 삶을 지속시킬 중요한 무대가 될 거라는 것. 뉴 스페이스의 시대, 우주는 이미 우리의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